신명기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두 번째 십계명의 명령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세 절인데 시작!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 너를 위해 새긴 우상과 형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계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인간이나 어떤 동물 이런 것들을 동상으로 빚어놓고 그 앞에 막 신으로 섬기는 경우는 거의 없죠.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들 가운데에서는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더더욱 힘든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나는 또는 우리는 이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과 하나님의 우상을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이 계명과는 그다지 별로 상관이 없다라고 여기면서 나에게는 현실성이 없는 말씀이다라고 쉽게 외면해버리고 아니면 너무 쉽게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도 우상, 많은 우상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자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대의 여섯 가지 우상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여섯 가지 우상 중에서 뭘 이야기를 하느냐? 가장 첫 번째로 꼽는 우상이 나 자신입니다. 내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자신을 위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우상들이 파생이 되어서 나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성공입니다. 세 번째 돈, 네 번째 레저, 다섯 번째가 성이에요. 마지막이 권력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우상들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둘러서 쌓아서 어, 에워싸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우상이 영어로 여러분 잘 아시죠? 아이돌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아이돌이라는 단어는 이제 라틴어 idolum이라는 단어에서 나오게 되었고, 희랍어, 그러니까는 어, 고대 그리스어죠. 에이돌론이라는 단어에서 나오게 되었는데, 이 단어의 원래 의미가 뭐냐? 눈에 보이는 어떤 이미지나 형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 이 아이돌에 얼마나 열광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아이돌, 나는 아이돌이 정말 싫어하시는 분 계세요?
마음속에 최애 하나쯤은 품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많은 영역, 어, 영어로 번역한 성경 영역본들이 구약의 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이 단어를 아이돌을 만들지 말라라고 번역을 해서 우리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아이돌이란 뭐예요? 우리 눈앞에 지금 막 보여지는 수많은 아이돌, 일 년에도 막 수많은 아이돌이 데뷔를 했다 사라지고 엄청 많죠? 어. 꾸며진 이미지를 표방하는 존재로서 거짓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꾸며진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많은 이들이 그런 거짓으로 꾸며진 모습을 쫓아가면서 어, 열광하고 또 내가 그 아이돌이 되기를 희망하는 자, 자, 우리 어린 자녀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아, 저희 첫째가 아이돌이 되고 싶다고 한참 떼를 써가지고 택돈 소리 하지 말아라, 우리 집에 연예인은 없다. <laughs> 그렇게 딱 잘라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방향을 이제 유튜브로 돌려가지고 요즘 한참 쇼츠를 찍어서 올리더라고요. 하, 미치겠습니다. 이제 이 커가는 큰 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공부에는 소질이 안 보이고 <laughs> 뭘 시켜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이틀 전에 찍어서 올린 쇼츠가 오만이 넘었어요, 뷰가. 그래서 야, 이거, 이거 이런데 또 재능이 있나 <laughs> 싶더라고요. <laughs> 우리 집에 오만 뷰가 나오는 <laughs> 쇼츠를 찍어 올리는 애가 있습니다. <laughs> 우상의 황혼이라는 책을 보면 아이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음, 뮤직비디오를 통해서는 저항의 눈빛을 짓고 반란의 동작을 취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퍼포먼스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아이돌은 그 어떤 연예인보다도 연예계의 위계의 질서를 잘 지키고 누구보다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 맞죠? 어. 이렇게 아이돌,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이 아이돌들은 진리에 미치지 못하는 가짜임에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 십 대 아이들만 열광하던 그 아이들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십 대 때 아이돌에 열광했던 아이들이 커서 지금 제 나이가 됐어요. 사십 대, 오십 대가 됐는데도 여전히 아이돌에 열광하면서 아이돌을 쫓아다닙니다. 보면요, 어떤 직장인들은요, 돈 벌어서 아이돌 콘서트 가는데 다 써요. 뭐 누가 해외 콘서트 간다 그러면은 비행기 티켓 끊어가지고 거기까지 쫓아가더라고요. 어. 지금 그런 사십 대, 오십 대 돈 많은 아줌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전에 배용준이 욘사마라고 떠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본에 가서 엄청나게 붐을 일으켰잖아요. 한류의 원조죠. 어. 그래서 그 욘사마 한번 보기 위해서 일본의 아줌마들이 얼마나 많이 한국에 들어왔습니까? 이 아이돌 하나 보기 위해서. 지금도 일본에 가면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주변에 있던 수많은 아줌마들이 아이돌 씨디를요 박스째로 사요. 아이돌 내가 키워줘야 된다, 이게 응원해줘야 된다 그러면서 박스째로 사가지고 막 지인들한테 씨디를 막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몇 개를 받았어요. <laughs> 일본의 아이돌 씨디 어, 집에 몇 장 있습니다. 어, 이렇게 아이돌에 열광하면서 추가 어, 막 따라다니다가 그 마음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어른이 된 거예요. 원본 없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이미지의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전히 섬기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른 신들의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하신 이유가 뭐냐? 우리가 우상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초자연적인 존재, 그리고 그 능력의 필요성을 느낄 때가 참 많아요. 내가 하지 못하는 나의 한계성, 나의 부족함을 느끼다 보면은 내 한계를 뛰어넘어서 어떤 다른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초자연적인 어떤 존재를 찾고 의지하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욕구가, 기본적인 그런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욕구를, 이 문제를 대, 대신해서 어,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어, 그런 신의 형상을 우리가 만들어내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상을 만든 이유를 보면 인간의 풍요를 위해서 내가 만들어 놓은 신을 통해서 그 신의 능력을 조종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형상은 살아있는 것이다 라는 아주 어리석은 기-, 관념이 있어요. 우리 안에. 자기 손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아름답게 뭐 막 되게 위압적인 모습 또는 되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신의 형상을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 놓으면 그 내가 만들어 놓은 그 신의 형상에 신이 깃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신의 능력이 이 만들어진 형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이 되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물질로 만들어 놓은 형상 안에 신이 임재한다고 생각하는 게 어디에서 비롯되느냐? 우리의 몸 안에 영혼이 있다 이거죠. 인간은 영혼이 있는 존재로서 겉으로 꾸며진 밖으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육체의 형상 안에 영혼이라는 것이 존재하듯이 우리가 형상을 만들어 놓으면 그 안에 신의 능력이 그 형상 안에 깃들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진짜 신은 하늘에 있고 우리가 만든 것은 이 신의 모형이라는 거죠. 그 형상이 신을 대신하는, 대표하는 것이다. 대리자의 모습이다. 그래서 신의 형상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신을 만나고 신의 형상을 통해서 신의 능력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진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신의 능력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대면을 하면 너무나 그 능력이 크고 강력해서 우리가 직접 대면하기가 힘드니까 이 신의 형상을 통해서 이 만들어진 신의 형상이 신의 능력을 우리에게 닿을 수 있도록 걸러주는 변압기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형상을 통해서 능력이 우리에게 적합하게 낮아지고 축소되어서 그 신의 능력을 인간이 쓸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신의 형상을 내가 조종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출애굽기를 보면은 금송아지를 만들었는데 여호와라고 불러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인도할 하나님이다라고 불러요. 여호와 하나님이다. 금송아지라는 신을 모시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금송아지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여호와의 능력을 금송아지의 특성에 묶어놓고자 했던 거예요. 다산의 능력, 또 힘의 능력, 이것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통해서 이런 다산의 하나님, 힘의 능력의 하나님을 내가 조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이러한 신의 형상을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신의 능력은 절대로 나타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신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니까 신이 주는 축복도 누릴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의 형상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눈앞에 만들어진 신의 형상은 하늘에 있는 신과 우리 인간 사이에 다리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교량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어려운 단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럴 때는 좀 적어놓고 어디 가서 유식한 척 하면서 이야기를 해도 돼요. <laughs> 아시겠죠? 그냥 듣고 흘리지 마시고. 자, localization motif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을 눈에 보이도록 고정하는 관념이다 라고 보는 거죠. 한 장소를 선택해서 그 장소를 거룩하게 만들어 놓고 일정한 사람들이 종교 행위를 하도록 관리하도록 하는 거예요. 시간 한마디로 사제를 세우는 거죠. 사제를 세워서 이 거룩하게 선택한 그 장소를 관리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편하기 때문이에요. 음, 내가 편하거든. 일정한 시간에만 가서 예배를 드리면 되니까. 그리고 내가 직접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사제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형상이 없으면 내가 불안해요. 내가 예배하는 대상이 어떤 존재인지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해요. 왜? 우리의 본성 자체가 타락했기 때문에. 타락한 이성과 본성으로는 신에 대한 정확한 관념을 가질 수도 없고 인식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형상 안에 어, 우리가 원하는 바라는 소망들을 가두어 놓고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여기 계세요. 내가 와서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여기 가만히 계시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거죠. 두 번째는 manipulation motive라고 합니다. 신을 통제하려는 욕구. 어떤 모양으로든 만들어서 세워놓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내 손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 굳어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 놓은 형상대로 나타나는 신이기 때문에 내가 조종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내가 가서 절도 하고 온갖 우상숭배 행위를 다 하지만 그래도 내 눈앞에 보이는 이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나면 내가 우리 마음대로 이 신을 우리의 의도대로 끌고 갈 수 있다. 내가 원할 때 그 능력이 나한테 나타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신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신의 형상을 만드는 이유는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신을 어떻게 해서든지 한 장소에 묶어놓고 통제하고 조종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우리가 우상을 만들어서 세워놓고 섬겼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알고 나면 절대로 우상을 섬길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먼저 나는 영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분이시고 우리가 조종할 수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주인이시고 온전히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지 하나님이 나의 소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하나님이 밝은 불 가운데 계시면서도 완전한 흑암 가운데 어둠 가운데 계시면서도 한 인간이 하나님이 절대로 조종할 수 없게 자신을 숨기시는 분이라는 거죠. 불 가운데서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흑암 가운데 거하고 계시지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인간이 절대로 통제하고 조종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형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고 말씀으로 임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눈에 보이는 만들어진 형상을 통해서가 아니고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형상이 아니라 오직 음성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계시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모세에게 뭘 주셨죠? 언약궤를 주셨죠. 언약궤를 주셨는데 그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십계명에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두 개의 돌판이 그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죠. 언약궤는 하나님이 그 위에 앉아 계신다고 생각되는 하나님의 의자예요. 의자. 이동용 보좌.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우상들은 거룩한 장소를 선택해놓고 그 자리에 세워놓고 우리가 찾아가서 숭배하는 것이 우상이지만 하나님은 한 곳에 머무르시는 분이 아니고 이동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이 보좌는 어떤 눈에 보이는 형상도 들어가 있지 않고 오직 십계명을 담은 두 돌판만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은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십계명의 열 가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를 비롯해서 그 이후에 나타나는 수많은 제사장들 모두가 언약궤 위에 속죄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게 되는 시대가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고대 근동 이방 종교처럼 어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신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개신교 정통교회에서 설교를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설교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선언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가장 중요한 방식이다라고 우리가 믿고 말씀을 듣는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부부관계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연인관계와 마찬가지라는 거죠. 남자친구가 나 말고 다른 여자를 보면 어떻게 해요? 어, 속에서 불길이 쳐, 막 피어오르죠? 쇼츠 보니까 이제 남자들끼리 남자들의 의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남자와 이제 연인, 연인들이 같이 앉아 있다가 이제 앞에 이제 아주 섹시한 여자가 딱 지나가니까 남자가 그 여자를 잠깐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여자친구가 그 눈길을 감지한 거예요. 그래서 막 화를 내려고 하는데 그 옆에 있던 생판 모르는 남자가 반갑게 와서 친구라고 인사하면서 그 남자를 이렇게 위기를 모면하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조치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우리 불길 같은 질투심이 누구에게 다 있습니다. 그렇죠? 어, 연인 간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부부가 되면 이게 더 심해져요. 음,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누구 이름만 튀어나와도 질투가 올라옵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관계라는 거예요. 질투는 미움과 사랑의 삼각관계에서 나오는 힘이죠. 질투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바로 창기와 몸을 섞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서 너와 나 사이에 온전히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어, 거룩하고 깨끗하고 온전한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마음에서 우상 숭배에 대해서 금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그보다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이유가 뭐냐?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되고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그것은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외에 다른 형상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으로든지 우상을 만들어 섬겨서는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가능하게 하는 대표자라는 거예요. 대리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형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중요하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형상인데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돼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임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안에 말씀이 충만하게 채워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세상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만 내 입에서 선포될 것이 아니고 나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형상인 나를 통해서 전해져야 한다. 세상 속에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죄로 인하여서 왜곡되어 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들을 다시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는 것은 타락하여서 일그러졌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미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인의 기능을 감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은 인간을 속박하는 이런 규제의 규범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인간의 존엄성과 참된 가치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계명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배우는 이유는요, 이렇게 십계명의 말씀들을 쭉 배우고 그 전에 신앙 고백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점검하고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기 위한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 십계명에 대한 지식을 채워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십계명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마음속에 잘 새겨서 이 계명을 따라서 세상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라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형상답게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성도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우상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극복되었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낼 수 있는 올바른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거죠. 세상 속에서 각자의 일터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신실하게 수행해 나감으로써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과 사랑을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이 또 우리 공동체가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십계명의 두 번째 말씀, 바로 형상에 관한 금지의 계명을 온전하게 지켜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야말로 바로 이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을 잘 지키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이 앞으로 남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회복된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내 욕심을 따라서 만들어낸 우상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의 고귀한 존엄성을 깨뜨려버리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한 지혜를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자존감이 온전히 회복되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